신불산으로 도복을 입은 분들이 모여들고 있는데요. 어떤 행사가 있는 걸까요?
십일월 이십삼일 우리는 오늘 울산의 자랑이자 영남 알프스의 맹주 신불산에 왔습니다.
가볍게 몸을 풀고 신불산 흥류 폭포를 향해 달려볼까요?
가을바람이 불어오네 신불산으로 가자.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고 하지요. 함께하는 연구원님들은 숨이 차는 오르막에서도 서로를 격려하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붉은 단풍잎이 어깨 위로 툭 떨어지고 바스락거리는 낙엽 밟으며 산을 오르네. 힘들지 않아 서로의 안부를 묻는 사이 연구원님들 얼굴엔 어느새 웃음꽃이 피어 함께라서 더 가벼운 발걸음 가벼운 발걸음 저기 들려오는 시원한 물소리 신불산 깊은 곳 신비로운 홍류 폭포 하얗게 부서지는 물방울을 바라보면
도복을 입고 땀 흘리는 것만이 수련이 아니지요. 자연 속에서 서로 발을 맞추고 힘든 순간을 즐거움으로 승화시키는 과정이야말로 진정 살아있는 공부가 아닐까요?
해발 천백오십구 미터 이곳은 단순히 높은 산이 아닙니다.
복잡했던 세상의 고민들은
험준한 칼바위와 부드러운 억새가 공존하는 곳, 마치 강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추구하는 태권도의 정신과 닮아 있습니다.
품고 더 높이 비상해 다시 에너지를 올려서 슬비의 꿈을 노래하고 도복자락 휘날리며 달하늘을 수놓아 강함보다 부드럽게 우리 안의 길을 채워 K 글로벌 홍익 서로를 바라보며 웃네 이 맑은 기운으로 세상을 밝혀줄 거야.
참 좋다. 이 바람, 이 물소리, 홍류 폭포 앞에서 우리의 추억 K 글로벌 홍익.
태권도가 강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수련하듯 신불산 역시 우리에게 극기와 포용을 동시에 가르쳐주는 거대한 도장입니다.